지금부터 세트로타이드 주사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트로타이드 자가주사 전에 필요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말 vial 1개, 멸균수가 든 prefilled syringe 1개, 알코올 솜 2개, 회색 주사바늘 1개, 노란색 주사바늘 1개. 1단계 준비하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vial에서 플라스틱 뚜껑을 제거하고 알코올 솜으로 고무마개와 금속 둘레를 닦습니다. 노란색 주사바늘의 포장을 뜯고 prefilled syringe의 뚜껑을 제거하여 노란색 주사바늘을 돌려 끼웁니다. vial 고무마개 중앙에 주사바늘을 찔러 넣고 plunger를 천천히 밀어 넣어 멸균수를 vial에 넣습니다. 기포가 생기지 않게 syringe와 vial을 함께 잡고 천천히 돌려 분말과 멸균수를 섞어줍니다. vial은 거꾸로 뒤집고 plunger를 잡아당겨 vial 안의 약물을 다시 syringe로 빼내어 주십시오. 약물이 syringe로 다 들어가면 주사바늘을 빼내고 뚜껑을 닫아 syringe에서 분리시킵니다. 2단계 주사하기입니다. 포장을 뜯은 회색 주사바늘을 syringe에 돌려 끼운 후 공기방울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일 공기방울이 있으면 syringe를 가볍게 쳐서 공기방울을 위로 모읍니다. 그리고 plunger를 천천히 밀어 공기방울을 없애주세요. 공기방울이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십시오. 두 번째, 알코올 솜으로 주사할 부위를 닦아줍니다. 주사 부위는 매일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주사기를 연필 잡듯이 한 손으로 잡고 약 45에서 90도의 각도로 피부에 주사합니다. 주사할 부위의 피부를 집어 올려 주사합니다. 주사 바늘이 다 들어갔으면 syringe의 plunger를 눌러 주사합니다. 약이 다 들어갔으면 주사 바늘을 빼고 두 번째 알코올 솜으로 주사 부위를 눌러줍니다. 주사 후에는 사용한 물품들을 모두 안전하게 폐기해 주십시오.